역사는 드라마다. CNTV. NEXT. CNTV.
이게 뭐?
역사는 드라마다. CNTV.
네.
이 프로그램은 15세 미만의 청소년이 시청하기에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
잘못됐다. 치는 건 안 되죠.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
자, 골프의 참견 특집
변기수 대 TK 아마 최강전 대결.
안녕하세요, 변기수입니다.
장기영입니다.
야하!
야! 아, 지난 경기 때 어마어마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정말로 그 포항의 고수이신 우리 김상명님을 만나서 고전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포항 뒤에 대표를 붙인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왜 대표가 붙었는지 알 수 있는 경기였고요. 오늘 저희 경기를 위해서 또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렇습니다.
HCN 경북방송의 거의 소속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의 소속이죠, 뭐.
네, 프로골퍼님 모셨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 깔끔한 진행과
네.
네.
또 완벽한 해설을 맡은 프로골퍼 김인영입니다.
네.
야! 김인영, 김인영, 김인영 for you. 아, 근데 잘생겼어.
잘생겼어요.
그리고 장타야.
네, 장타야.
프로로서 사실 가장 큰 매력은 잘생김과 이 장타가 있으면 모든 골퍼들이 정말 멋있어 보이고 우러러보거든.
네. 네. 자, 그렇습니다. 오늘 두 번째 경기에 나오실 이분요. 아, 정말 제가 잠깐 프로필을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네.
프로필 소개를 우리 김인영 프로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정말 이거 놀라시면 안 돼요. 일단은 저번 1경기 때가 포항 대표라면 이번에는 구미 대표. 자, 그리고 상당한 수상 이력이 있습니다. HCN 스크린 골프대회 준우승 1회.
와.
그리고 스크린은 핸디가 무려 16개 언더.
와. 16언더.
와, 근데 이분 또 전국 랭킹이 무려 51위를 마크하고 있는 아마추어입니다.
자기소개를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 구미 대표로 참가하게 된 임택수 선수입니다.
와, 임택수! 이름부터 이미 고수야. 임택수! 김택수도 잘 쳐요. 임택수도 잘 쳐요.
야, 쌍택수는 정말 골프를 위해 태어났나 봐.
아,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 앞서서 각자의 소감을 한 번씩 들어볼까요? 우리 변기수 선수부터 이번엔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좀 가벼운 마음으로 왔다가, 아, 오늘은 더 지난번보다 더 고수라고 하셔서 저의 전투 모임, 저의 그 상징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이 모자를 썼다는 건 진짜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오늘 임택수 선수 경기에 임하기 전에 각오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띄워주시고 저를 또 무참하게 또 밟으실 것 같아가지고 저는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골프의 참견 변기수 대 TK 아마 최강 제2라운드 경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360도 CC가 되겠습니다. 변기수 선수의 티샷을 먼저 시작으로 오늘 이 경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립 잡아봤는데 어떤가요? 느낌이 어떤가요?
여기에 다 굳은 살.
아, 어떤가요? 느낌이 어떤가요? 잡아봤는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360도에 온 만큼 있다가 또 3번 홀, 6번 홀, 9번 홀에서 369 찬스가 있겠죠?
네. 그렇죠. 장경만 피하자. 야.
오!
예.
오!
근데 사실 이게 변기수의 시그니처 드로우예요.
첫 번 치고는 뭐 가볍게.
아, 시그니처 드로우.
네, 네.
나이스.
안전하게 공략했다 볼 수가 있겠네요.
완전 러프.
네. 와, 벌써 나가는데 헤드를 손바닥으로 닦으면서 나갑니다.
아, 저 잔근육 봐요.
오늘 착장이 검은색인 거 보니까 누구 하나 잡자고 지금 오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뭐 누구 하나 잡던지 본인이 필드 나가서 저렇게 입고 나갔다가 자기가 본인이 더위에 잡히던지.
네. 네네.
예.
자, 우리 임택수 선수의, 저희도 모두가 처음 봅니다. 처음 보는 임택수 선수의 티샷.
와, 67입니다.
와, 가볍게 67. 역시 아구가 큰 만큼.
아, 감사합니다.
오!
오.
숫자까지. 와, 러프.
와, 야, 저걸 맞춰 쳤네.
야, 맞춰친 거구나.
야, 나는 맞춰 치는 게 너무 많이 차이 나는데, 5가 차이 나는데.
67. 와, 아니, 골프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되게 부드럽게 친 것 같은데 67까지 나오네요.
그러니까 스핀 양을 확실히 떨어뜨린 샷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볼 스피드를 많이 늘리기 때문에 스핀도 없고 스피드가 많기 때문에 공이 멀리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야, 저렇게까지 근데 선상에 맞춘다는 거 쉽지가 않은데요.
아, 대단합니다, 정말.
저거 공약한 거죠? 선상까지 끝까지 보내겠다.
끝까지 보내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러프 갈 줄은 몰랐어요.
네. 아, 러프까지는 아니었는데. 자, 이어지는 변기수 선수의 세컨 샷. 남은 거리 126m. 러프에서의 second shot.
좋아요.
Good shot.
좋아요.
Good shot.
핀으로 핀! 나이스! 역시 펑고지 모자를 쓰고 거지코는 면하자! 나이스 샷!
자, 네.
오늘은 기세가 좋네요, 오늘은.
흔들리게 하는 건 나보다 멀리 치는 사람은 뒤에서 먼저 고!
네.
자!
좋습니다. 이번에는 임택수 선수가 더 가깝게 고! 자! 좋습니다. 남은 거리는 89m인데 온오프 보고 95.6m. 저런 경우는 저 뒷선상을 넘어가는 게 안 좋죠?
그렇죠. 지금 깃대 뒤쪽은 오르막이기 때문에 아마 짧게 치거나 딱 맞게 치지 않을까.
네. 자, 임택수 선수의 세컨 샷. 부드럽게. 와, 정말 부드럽게.
핀.
나이스.
너무 잘 붙여놓으셔가지고.
6m인데도 만족이 안 됐습니다, 지금.
왜냐면 옆라이어서요.
네네네.
정말 어려운 옆라이.
나이. 자, 임택수 선수의 첫 번째 오늘 버디 시도. 자.
아, 좋아요.
조금 덜 봤어요. 근데 그냥 컨시드 버디입니다. 괜찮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토탈을 8호. 네.
버디 하시려고요?
나이스 파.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제 생각에 첫 홀은 뭔가 좀 안정적으로 붙이자는 느낌으로 시작하신 것 같고요. 와, 똑바로 변기수.
바로바로 떡.
똑바로.
바로.
아, 기분이 좋은 변기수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 기분이 좀 아시죠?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네.
자.
자, 루틴. 궁둥이를 한번 살짝 털어주는 루틴이 있습니다. 부드럽게.
이제는 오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해피 데이. 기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자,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CN 골프의 참견. 자, 평택이 아닌 이 구미 고수를 잡고.
그렇습니다.
네, 변기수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끝내주세요.
저희가 쪼개서 그럼 9부까지 나눌까요? 자, 2부 시작합니다. <laughs> 2부 시작할게요.
자, 아, 2부를 보내네.
자, 2부의 주제가 있다면 어떨까요?
아, 여기는 뭐 거리 욕심보다는 아까처럼 62, 3 정도에 부드럽게 쳐서 페어웨이에 안착을 시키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네요.
부드럽게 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덩기덕 풍덕샷으로.
자, 김기덕.
덩기덕 풍덕.
네.
네, 기분 형님한테 알려준 거죠.
확실히 저번보다 멘트의 양이 많죠? 멘트의 양이 많.
임팩트 후에
네.
공이 또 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1번 홀에?
자, 변기수 선수의 티샷. 부드럽게.
자, 62.3 나왔죠. 그냥 정확하게. 다 맞춰가지고 페어웨이.
네.
이런 씨.
아니,
러프도 아니고.
벙커 갈 뻔했는데. 61을 쳤어야 되나 봐요.
네네. 자, 임택수 선수의 남은 거리 76.6. 세컨 샷. 부드럽게.
오, 좋다.
와. 하이탄도, 하이탄도.
너무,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잘 들어간 것 같아요.
우와.
자, <laughs> 자, 골프의 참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우와. 네.
HCN 로라우.
자, 우리 1번 홀에서 우리 변기수 선수가 핀 옆에 가까이 꽂았더니 2번 홀에서는 우리 임택수 선수가 또 꽂았습니다.
약간 장군과 멍군 느낌이었죠. 아.
그렇습니다. 네.
레디. 홀컵 중앙에서 좌측으로 한 컵 반을 보세요.
자, 중요한 파퍼시죠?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중요한 파퍼셨는데 성공합니다.
네. 아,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까다롭지?
네, 네.
예.
아, 상황이 역전됐어요. 1번 홀에서 똑바로 변기수였는데 이번에 똑바로 임택수.
아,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시죠? 똑바로 친 겁니다.
네네. 아, 고수 맞네요. 아, 정말 주거니 박거니.
박건희 일명하여
너나 하나 나나 너나 똑같은 인생. 자, 이렇게 해서 지금 2언더 대 3언더가 됐는데 여기서 또 저희가 6번 홀에 왔거든요. 자, 저희가 뭐가 있죠? 멘트가 왜 죽었어요, 갑자기? 6구 369 6구 369.
369 369 369 369 369 찬스. 자, 369 찬스 홀인데요.
네.
자, 이제 안 오십니다. 항상 먼저 뽑아주고 계시니까 여기에 걸려도 그대로 갈 겁니다.
아, 이게 걸려도요?
여기, 예, 여기를 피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또 가야죠, 또 가야죠.
하나, 둘, 셋.
자, 369 찬스. 임택수 선수는 과연 어떤
안 돼!
스텝 찬스! 스텝 찬스!
그렇지만 카메라 감독님이 아까 예! 한 번 더 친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그쵸. 아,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자, 좋아요. 변기수 선수의 369 찬스. 과연 어떤 찬스가 나올지, 찬스가 나올지, 꽝이 나올지, 스텝이 나올지.
지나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새로운 찬스예요.
처음이에요, 처음 나온 찬스야.
처음 나옵니다. 자, 과연 어떤 찬스?
갑니다. 떨립니다, 떨립니다, 떨립니다. 하나, 둘, 셋. 와! 우와, 대박.
마이너스
우와!
와.
야, 지난 방송에는 제가 플러스 1타를 뽑았거든요.
자, 일단 이러면 지금 동타 상황입니다.
저는 지금 파를 해도 버디가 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버디하면 이 아크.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아너 임택수 선수의 티샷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음 편안하게 보겠습니다. 역시 하늘은 날 버리지 않는다.
자, 임택수 선수의 티샷. 현재 3언더를 치고 있습니다.
전 많이 보낼 거예요.
네.
많이 보내놓고 짧은 클럽을 아마 선택을 할 거거든요.
야, 우양우 좌양자가 확실하게 되겠네요.
그렇죠. 오, 다 왔어요, 지금.
와. 우와! 우와!
아니, 진짜 그 페어웨이 끝자락까지 이용하시는군요.
큰 시드를 하기 위해서 멀리 보내놨습니다.
와.
와, 마이너스.
스윙하십시오.
이야, 페어웨이를 진짜 끝까지 사용하는 우리 임택수 선수였고요. 이어지는 변기수 선수의 티샷.
야, 마이너스 1로 시작합니다.
일단은 그렇습니다.
근데 변기수 선수한테도 사실 부담이 없는 거는 홀들이 그렇게 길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안전한 티샷만 하신다면은 전 이번 홀 또 쉽게 스코어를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나는 편안하게. <laughs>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일단 정확도만 가지고.
예.
자, 일단 정확도만 가지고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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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이래도 50m.
얼마 차이 안 나죠? 봐봐요. 이거 5m 차이 납니다. 딴, 따단, 딴, 딴. 자.
기분이 오늘 지난 회차랑 다르게 텐션이 너무 올라왔어요, 지금.
아니, 마이너스.
이러면 우리 김상명 선수 서운하겠는데? 아, 마이너스 1.
김상명, 예, 선수랑은 제가 플러스 1타였는데 이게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네네네. 네네. 자, 변기수 선수의 세컨 샷 남은 거리 50m.
아, 이거 진짜 욕심난다. 이거 버디하면 이글이잖아.
그렇죠.
야, 오늘 구미 고수까지 다 잡고 가자, 그냥. 안 돼.
뭐야?
너무 크다, 너무 크다. 잘못 쳤다.
왜?
백스핀! 오케이.
와! 이거는 사실은 소리만 들어도 저희가 알 것 같은데.
아, 제가 얘기했잖아요. 백스핀 거 얘기했잖아요. 턱에 걸릴 것 같아서 지금.
소리가 이상했었는데.
네, 소리는 약간 깠는데요.
소리.
미안합니다.
솔직하게 얘기해.
지시직구 하겠습니다. 깠습니다.
네.
깠는데 여러분들 그 까는 거 알죠? 그 스핀 먹는 까는 거.
네.
약속의 대가리.
네. 좋은데요?
약속의 대가리.
김희정 프로님이 인정해줬습니다.
네. 자, 이어지는 임택수 선수의 세컨 샷.
욕심 내실 거예요. 임택수 선수도 지금 스텝 찬스가 있기 때문에 바짝 붙여놔야 돼요.
네.
부드럽게.
좋아요.
이거 좀 이거 너무 짧아요.
핀! 핀! 오!
아, 이건 위기 중에
이거 위기입니다.
이러면
위기.
위기예요.
이거는 어떤 위기죠? 최악 중에 악 중에 악 중에 악, 악 중에 악 중에 악 중에 악의 위기인데요.
네, 오늘 변기수 선수의 티샷, 아니, 이 텐션을 받아줄 수가 없네요. 네, 너무 높아서.
아, 너무 행복합니다.
네.
아니, 고수님들하고 치는 자체가 행복하고요. 빨리 이제 골라주세요.
자, 우리 임택 선수가
그래도
벌써 고르나요?
어디서 쓰실 건가요?
먼저 쓰시나요? <laughs> 벌칙이 하시나요?
아까 한번 쳐보신 분이 나으실 것 같아서. 예.
언더, No.
예.
No.
아, 지금 고르는 버디를 한번 하셨어요.
그렇지만 아까 버디를 하셨어요. 버디를 한번 하셨습니다.
조금만 뭐 짧게 쳐놓으시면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내리막이니까 세게만 치시면 안 돼요.
원래 주식으로 따지면 세력들이 말이죠. 가짜 정보를 흘리고 난 다음에 약간 올려주고 난 다음에 쭉 빼거든요.
5m 정도?
자, 지금 폼을 보면
연습 스윙을 한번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연습 스윙을 한번 보는 게 낫겠네요.
잘 치는 분의 폼은 확실히 아닙니다.
잘 친 부분은 아니지만.
근데 거리감이 좋을 수 있어요.
그렇죠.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뭔가, 많이 스크린을 충분히 했네.
예, 그 정도. 예. 거기서 조금만 더 세게. 너무 약한가?
좋아요. 잘 쳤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우와!
괜찮아.
저는 조회! 자, 저 감독님 나가라 그래. 아이, 마이, 아이. 참,
지금 스코어로 치면 버디하고 파를 했습니다.
죄송한데 저랑 계약할 때 얘기 다르잖아요. 스태프분들이 한 번도 안 쳐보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저거는 거의 타짜인데요, 스태프들에게.
근데 이거 넣으시면 이글인데요?
그렇죠. 갔다 오겠습니다.
변기 선수의 버디 퍼트지만 들어가면 이글이 됩니다.
이거 들어가면 역전입니다.
자, 우측 한 컵 반.
좋아요.
Yes!
아, 나이스 버디 같은 이글. 아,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스코어는 변기수 선수 4언더가 됐고요.
이야.
아, 예. 임택수 선수는 3언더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실은 동타인데 3루 찬스를 잘 얻어서 거의 뭐 HCN의 뭐 아들인가요?
네네. 아, HCN. 저는 이제 앞으로 HCN 채널만 나올 수 있게 집에 세팅을 해놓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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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절 받아줘요, HCN. 네, 갈게요. 가세요. 아무도 안 받아주네. 아무도 안 받아.
자, 벌써 7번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뜨겁게.
7번으로 왔는데 지금 변기수 선수가 한타 차로 앞서 있는 상황인데 또 고수분들은 파3에서의 승부가 또 갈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까도 그랬잖아요.
자, 109m.
티샷 들어오 걸었고요.
좋아요. 좋아요.
홀인원?
좋아요. 오, 나이스.
나쁘지 않은 거리. 나쁘지 않은 거리.
나이스 샷.
네, 아, 그냥 5m 안짝.
안전하게.
아유, 감사합니다.
자, 임택수 선수의 티샷. 변기 선수의 공이 어디에 낙하되는지를 봤고요. 런이 생겼나 안 생겼나 봤습니다.
와, 찰지다.
조금 열렸어요.
약간은 슬라이스가 약간 페이드가 걸린 것 같아요.
네.
와, 야, 스핀양이 거의 스핀양이 이렇게 먹었습니다.
와, 아니, 어떻게 저렇게 떨어지지?
저희가 높나 봐요. 지금 이렇게 보면 오르막과 경계선에 떨어지면 저렇게 되더라고요.
아하.
그 경계선에 떨어지면 일명 태극기라고 하잖아요, 저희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 경기가 본인의 예상대로 좀 안 흘러가고 있는 임택수 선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당황을 했죠.
제가 봤을 때 좀, 네.
생각보다 변기수 저 자식이 만만치 않네.
네.
당황할 수 있거든요.
네네. 속으로 이럴 거야. 아, 저 찬스만 없었으면 내가 그냥 한 건데.
그건 당연하죠.
네네.
그건 당연하죠. 가만히 있어.
네.
왜 자꾸 이렇게 화나게 해?
고수들은 환하게 하면 더 잘 쳐요.
그러니까.
네.
가만히 있어.
오, 그런데요. 여기서 승부가 조금씩 벌어지나요?
이야, 약입니다. 퍼팅의 여왕이. 아, 그게 좀 흔들렸네요. 저 마이너스 1타가 정말.
네네. 네네네. 자, 똑바로는 뭐, 네. 그냥 무난하게.
어우, 야, 이거 쓸 뻔했어.
오?
약간 원래 그 고수분들이 아깝게 빠지고 나면 그 다음 걸 대충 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 빠지면 이제 멘붕이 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다녀올게요.
어떤 말로도 위로가 안 되고요. 자, 변기수 선수의 버디 찬스. 뭐야? 철랑철랑. 엉덩이를 살랑살랑. 네네. 좋습니다. 왼발, 오른발. 오른발에 공을 살짝 맞췄고요. 어드레스 할 때 공 갈 때 궁둥이를 두 번 흔들어주죠. 그렇죠. 네, 좋습니다. 네, 루틴이에요.
너 자꾸 나 가스라이팅 시키냐?
루틴인가요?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아, 진짜. 잘 보세요.
아니,
어드레스 딱 쓸 때 샷 들어가기 딱 직전에 궁둥이를 두 번 털어주는 그 루틴이 있어요. 잘 보세요. 네. 버디 찬스. 자, 이게 들어가면 두 타 차예요. 와. 자, 두 타 차로 벌어졌습니다. 남은 홀은 8번 홀, 9번 홀인데 승부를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그래도 이제 9번 홀에는 369 찬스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거기서 만약에 정말 죄송하지만 장기영 찬스가 만약에 걸린다면 거기서 우리 또 최악이
네. 네. 최악이다. 아니에요.
또
근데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가끔씩 저희 촬영 왔다가 제가 정말 만만하다고 생각했다가 저한테 뒤지신 분들 많죠?
그거 저 비밀 병기라 가만히 있는 거 숨기는 거.
아, 그래요? 네.
예, 전 비밀 변기, 비밀 변기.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기분 좋은 변기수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5언더인데 골프의 참견 스코어라면 6언더예요.
네네.
저기 마이너스 1타에서 6언더, 지금 3언더신가요?
네네. 네네.
3언더.
3언더, 6언더, 3언더인데.
사실 예, 그러니까 흐름이 제가 처음에 끌고 갔다가 분위기가 확 역전됐다가 근데 저 <laughs> 6번 홀 찬스에서
네. 네.
거기서 맞아요.
너무 예,
네.
승부가.
거기서 사실 조금 뭔가 저는 너무 좋은 걸 뽑고 너무 안 좋은 걸 뽑으셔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오늘의 369 찬스 9번 홀에 왔습니다.
369 369 369 369 369 찬스.
자, 제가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먼저 아너 변기수 씨가 369 찬스!
눈 감고 돌리겠습니다. 눈 감고.
돌려 돌려 돌림 펀!
하나, 세게 돌렸습니다. 자, 이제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야, 진짜 뭐가 나올지.
자, 작가분은 지금
혹시 몰라요. 플러스 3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안 돼!
플러스 3이 있을 수도 있어요. 플러스 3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아, 우리
다시 할게, 다시 할게. 다시 할까요?
아니, 이거는 중간에 걸려가지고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방송을 위해서 다시 한번 해요? 라이브 어떻게 있어요? 난 근데 솔직히 우리는 리얼한 그대로 가야지. 왜냐면 골프라는 거는 아, 중간에 걸려있어요?
아니, 근데 여기 중간에 걸려 있어요, 지금. 예, 다시 한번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누가 봐도 여긴데. 아니, 선생님, 누가 봐도 여긴데.
아, 그런가?
아, 5cm 저기 있는데.
마이너스
아니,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 우리 좀 더 사실은 좀 더 재밌는 경기를 위해서 다른 게 나왔어요. 재밌는데
나 정말 세게 돌렸거든. 이제 선생님한테.
알겠습니다.
네.
혹시 몰라요. 마이너스 2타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럼 여기 제일 좋은 게 이거였나요?
그건 아니, 저희 몰라요.
모르죠. 저희도 지금 몰라요.
저희 다 몰라요.
저 저기 있다, 이거.
아, 있다 이거?
있다, 이거.
자, 임택수 선수의 369 찬스.
자, 임택 선수 많이 당황했어요, 지금.
그 결과는요?
오, 좋아요. 지금도.
뭐야?
잠깐만. 아, 여기, 새로운 거, 여기야, 여기. 자, 제발 좋은 게 나오길 바라면서, 바라면서. 아!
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예.
예.
티샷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자기.
아, 편하게 하시죠, 편하게.
편하게 쓰고 싶을 때 쓰십시오.
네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되지? 죄송합니다.
그러면 장기현 찬스를 써서 제가 세컨을 하는 걸로 그러면.
네. 아, 그래요?
드라이버를 먼저.
네, 코칭을. 자기 형, 코칭에도 고집 더럽게 세요.
드라이버 거리가 지금 200m.
저요, 한 200m요?
아, 200m요?
아, 200. 캐리 200 안 나갑니다.
200m?
네.
제 몸이 안 풀려서 캐리가 200이 안 나갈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이렇게 딱 치면 페어웨이 중간에 딱 들어가 있겠네요.
네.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치시면 됩니다.
난 모르겠어.
파이팅!
아, 이게 잘 맞아야 되는데.
아, 안 돼.
우와! 안 돼요?
벙커.
제발 잡아줘. 제발 줘. 다행이다.
오, 페어웨이.
페어웨이 갔어.
오, 200m.
야, 딱 200m.
200m.
딱 200m.
말하는 대로 200m.
야, 드라이버 탄도를 23.4도로 올렸다는 거는 거의 8번 아이언 탄도거든요.
아, 제 거가 아니라서 그래, 제 거가 아니야.
근데 살았어요.
네.
이야.
자, 우리 임택 선수가 변기수 선수랑 쳐봤을 때 어떠냐 이럴 때, 아, 골프는 잘 모르겠고 뽑기를 잘한다. <laughs> 이런 멘트를 날렸다는. <laughs>
아, 그것도 실력인가 봐요.
네. 아, 그것도 실력이래요. 네. 손 감각이 좋다는 거죠. 자, 남거리 66.2m 변기수 선수 세컨 샷. 여기서 붙이면 승부는 완전히 끝나죠?
와, 좋아요.
부드럽게.
아우야. 좀 더 쳤어도 되네요. 아, 아깝네요.
이게 사실은 고수분들이 좀 승패가 좀 갈리면은 너무 예측이 돼서 좀 그런 게 있지 않아요?
그렇죠. 근데 확실히 <laughs> 아까 전 6번 홀에 마이너스 1은 정말 떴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야, 진짜 갑자기 흥분했어요. 지금 왜 아드레날린이.
네. 왜냐면 80세 치시는 분들은 막 버디 찬스를 만들어 놓고도 포펫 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러니까 승부를 예측하기가 힘든데 고수분들은 이제 한번 갈라지기 시작하니까 너무 예측이 됐습니다.
맞아, 맞아.
격파! 자, 이제 승부는 갈렸지만 그래도 변기수 선수와 상대하고 있는 임택수 선수의 마지막 버디 찬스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아, 사실 진짜 샷이 너무 좋으세요.
나이스 버디!
이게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제가 마이너스 그 타수를 안 받았으면 진짜 비기는 거거든요.
그렇죠.
와, 야, 진짜 멋진 경기였습니다. 와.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 골프의 참견 두 번째 경기 변기수 선수가 승리를 했습니다.
네네. 야, 지금 포항 찍고 지금 구미 찍고, 자, 이제 더 이상 포항분과 구미분과는 더 이상 지지 않습니다.
네, 구미. 네,
영원한 승자로 남기로 했습니다. 피해 다닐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영광이죠.
네네.
사실 그 스크린 골프계 전국 랭킹 22, 막 50권 안에 드시는 분한테 이렇게 좀 비슷비슷하게 쳤다는 자체만으로도 영광이고, 오히려 잃는 게 많으신 분이고 저는 잃을 게 없으니까 좀 편하게 쳤던 게 오늘 승리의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소감을 한 말씀 들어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오늘 아쉽게 패배한 임택수 선수의 소감 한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아, 연예계 그 골프 1위 변기수 씨를 꼭 이기려고 왔었는데 이렇게 또 졌지만 너무 영광입니다, 저도.
네네. 네. 네. 네.
다음에 예, 기회가 되면 저희가 그 필드에서 한번 예, 한번 한 수 배우러 가겠습니다.
네. 네네. 아니, 초대해 주시면 언제든지 가겠습니다.
네네. 경북 고수와의 특집 해가지고 만나면 되겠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골프의 참견이라는 이 프로그램은 정말 골프를 사랑하시고 골프를 정말 사랑해서 너무나도 사랑해서 잘 치게 된 고수분들을 만나러 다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신청해 주시면 이 방송이 계속해서 이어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오늘 김민영 프로님, 오늘 경기평 오늘 한 말씀 해주십시오.
경기평을 그냥 간단하게 하면 두 분 다 지금 보기 플레이가 없었어요.
네.
보기 없이 버디만 4개, 3개인데 역시 4개, 5개.
4개, 5개, 4개, 5개.
<laughs> 4개, 5개. 그래서 참 대단한 고수들이지 않나. 그러면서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대결. 또 어떤 최강자분이 나올까 너무 기대됩니다, 지금.
제 티셔츠이 인상적이었다고 한번 해주시죠.
네, 장경식 티샷이 조금 200m를 맞춰서 인상적이긴 했죠.
인상적이었죠? 네.
이렇게 높이 뜰 수 있나?
자, 이렇게 해서 골프의 참견 제 2라운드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골프의 참견 여러분들의 주인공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날을 꿈꾸면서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구미의 고수 임택수님 너무 감사드리면서 임택수님까지 꺾었다는 소식을 말씀드리면서 다음 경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골프의 참견!